한동안 사정이 있어서 방송을 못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사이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좋은 일들보다는 나쁜 일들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이렇게 다시 방송을 하게 된 이유는, 어차피 하려고는 했지만 이렇게 급히 다시 방송을 잡은 이유는 드디어 우리나라가 침몰하고 있다는 여러 가지 모습들이 보이기 시작을 했어요. 정말 끔찍한 게 그 오 년 그 짧은 기간 동안에 어떻게 이렇게 나라를 팔아처먹었나, 어? 그 좌파 것들이 이렇게까지 나라를 갖다가 적에게 넘겨주나, 진짜 그 짧은 시간 안에 이 모든 걸 갖다 다 팔아넘겼다는 생각에 정말 치가 떨립니다. 삼성이 이젠 반도체에서도 밀리게 돼 있어, 밀리게 됐고, 아니 얼마나 그렇게 어? 괴롭히고 말이야, 그렇게 난리를 지기고, 우리나라 그 다 우리 후손들 먹고 살아야 되는 것들인데, 우리 후손들 밥줄들인데 그거를 갖다가 다 갖다 받쳐놓고, 그리고 지금 와서도 이 난리를 지기고, 그리고 간첩법, 간첩법 제정도 반대를 하고, 도대체 그 인간들은 왜 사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더 이상 어떻게 해야 되는데, 정말 인간으로서, 아니 인간도 아니지 그것들은, 어떻게 그런 존재로서 살아갈 수가 있는지 진짜 기가 막힐 따름입니다. 지금 시기가 어느 시기인데 아직까지도 매국행위를 하고 있고, 매국노라는 자기의 행위에 대해서 전혀 부끄러움도 없고, 부끄러운 거 알 것 같으면 그렇게 일도, 그런 행동도 안 하겠지만은, 이렇게 나라를 바닥으로 처박아 놓고 결국엔 저희도 원하는 대로 삼성 뒷모가지 잡고 끌어내려 놓고, 그리고 그 소위 어떤 나라에게 그렇게 충성을 바치는지 아니면 얼마를 받았는지 민족을 배신하고 후손들을 배신하고 후손들의 미래를 처참하게 짓밟아 놓고, 그럼에도 아직까지도 저런 모습으로 있다는 것은 역겨운 정도를 넘어서서 경악을 금치 못하였고, 생각만 해도 구역질이 치밉니다. 그나마 이번 윤 대통령 사건으로 몇몇 깨어있는 사람들이 다시금 깨기 시작했고, 우리 국민들 중 그래도 적지 않은 수가 정신을 차리기 시작했다는 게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것 같습니다. 저들을 저대로 둬서는 안 됩니다. 용서해서도 안 됩니다. 매국이라뇨. 인간으로서 할 수 있는 짓이 있고 할 수 없는 짓이 있습니다. 인간이 아니긴 하지만 지금 이 순간까지는 그렇게밖에 부를 수가 없네요. 그렇게 부르고 싶지 않지만 절대로 놓아둬서는 안 됩니다. 우리 후손들에게 우리 강대한 나라 대한민국 물려줘야 됩니다. 자유 민주주의 국가, 그리고 성공한 그런 나라, 강대한 나라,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주기 위해서 적들은 철저하게 처단해야 됩니다.